This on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Baby, I am all dressed up. Sexy skirt and cake makeup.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막탄 쪽에 개인적인 볼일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일요일이고요. 차가 안 막힐 것 같은데 아직 이쪽은 좀 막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아마 막탄에서 먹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랜만에 점심을 막탄에서 먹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막탄에 맛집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 사장님들이 하시는 식당들이 많거든요. 어디를 갈까 지금 엄청 <laughs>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만에 너무 더운 세부의 날씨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맑아서. 그러면 일단 막탄에서의 볼일을 다 보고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Bye. 안녕하세요. 오늘 막탄이고요. 제가 막탄에서 저도 처음 와봤습니다. 정말 괜찮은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잠깐 켰습니다. 이 카페 내 이름은 니모. 야, 완전 plant한데, 그래서 세부 plant인가 보다.
Maligyan na silang tanom dira. Yan anay mo exhibit dito.
Wow, look, Nemo.
오,
It feels more.
뜨거워. 오, 대박인데? 대박 좋은데요? 자연자연 하는데요.
Nanay mo art exhibit dira or something that's why. You see?
Where do you want up inside?
Art exhibit.
에어컨.
Aircon.
Aircon is inside, but I think full.
<laughs> Coolers is shake. What's coolers?
Yes, sir.
Shake.
Cake.
Mango orange shake. 막탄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확실히 제가 막탄을 잘 모르긴 하는 것 같아요. 숨은 이렇게 좋은 곳이, 부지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정글 속에 온 듯한 느낌? 한국에는 이런 카페들이 많잖아요. 빵까지 같이 팔면서 뭐 되게 비싸게 받는 곳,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커피값이나 이런 게 저렴한데요. 여기 아무데나 앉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수영장이야? <laughs> 비단잉어. 일단 오너는 중국인 확정.
와, 이거 아예 화분도 잘 해놨네요. 이곳은 막탄입니다. 여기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정글 속 굉장히 시원한데요. 오, 상큼하다. 괜찮은데요. 뒤에 비단잉어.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합니다. Thank you. JJ, try. 아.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차를 마셨는데 글쎄요, 여기는 커피를 마시러 오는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이곳은 한번 와서 그냥 자연 속에서 쉬는 느낌 말고는 그렇게 크닥 뭐 없네요. 커피 맛도 그렇고 뭐 쉐이크, 저는 이제 망고 쉐이크 시켰는데 망고 쉐이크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곳이 있다 정도. 막탄에 처음에 왔을 때는 이곳에 이렇게 해놓은 것 때문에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메인이 그닥이에요. 커피도 그닥, 망고 쉐이크도 그닥. 그냥 이 조경이나 보러 오기는 좋을 것 같아요. 조경 좀 시원하게 잘 해놨습니다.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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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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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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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